네, 뭐 우리가 자잘하게 실수도 좀 있었는데 첫 공이니까 점점 더 좋아질 겁니다. 하루하루 더 좋아질, 일신 우일신 할 거니까 예, 시간 되실 때 많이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공.
마이크를 먼저 가져오겠습니다.
그냥 갔다 와도 돼. 아이, 예. 첫 공 소감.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 오래간만에 밴드랑 같이 하니까 정말 정신이 없네요. 예, 백작이 돌아왔습니다! 예, 초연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얼마나 지났어요? 한 2년 됐나요? 3년 됐나요? 2년? 이것도 2년인데 앞에서 되게 냉정하게 쳐다봐 주시는 것 같고 되게 지금 <laughs> 예, 아, 농담이에요? <laughs> 예, 소감. 네, 정신 없었고요. 앞으로도 좋아질 거고요. 예, 백작은 정말 재미있는 작품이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고요. 이 공연이 끝날 때까지 우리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저는 첫 공 인사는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긴장될 것 같아서 적어왔습니다.
엄청 길어.
아, 엄청 엄청 길지 않아. 아, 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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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씨.
엄청 길어요.
네.
안녕하세요. 백작 초연에 이어 재연에서도 그이와 함께하게 된 조성필입니다.
네, 첫 공으로 찾아뵐 시기가 되면 날이 따뜻할 줄 알았는데 아직도 한기가 남아있네요. 항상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15일 밤에 이 글을 끄적이고 있는데 무척이나 떨릴 것 같은 내일의 첫 공을 잘 마무리했을지 모르겠네요. 당연히 아쉬움이 많이 남겠지만 앞으로 3개월 동안 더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채워나가 보겠습니다. 공연을 처음 보시는 분들 또 초연을 함께해서 어느 부분들은 낯설게 어느 부분들은 친숙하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번에 백작 공연 준비하면서 초연 때 생각이 정말 많이 났습니다. 손을 바들바들 떨면서 했던 공연들과 객석에서 들리던 엄청난 함성, 뜨거운 열기, 함께 울고 울었던, 울고 웃었던 시간들.
울고 운 건 너무 슬퍼요.
많이 웃었죠. 네.
함께 웃고 웃었던으로 하자.
네, 웃고 웃었던 시간들.
네.
이런 기억들이 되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와서 설렘과 뭉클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랬어.
네. 근데 그러다 문득 백작도 병사와의 기억으로 평생을 살아갔잖아요. 저도 시간이 많이 흘렀을 때
야, 평생을 살아간 게 아니라 그냥 남았지.
그냥 남겨진 거지. 이게 산 게 산 거겠어?
근데 네, 그때의 기억으로 이제 남아 있었듯이 저도 시간이 많이 흘렀을 때 지금 이 기억들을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넘어가자. 네. 네. 앞으로 재밌는 일 많을 거야.
그래요?
네.
그래서 이 시간을 지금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공연들도 마음 깊이 좋은 기억으로 남길 수 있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어허.
그리고 여기는 밑에 층에 아무도 없잖아요.
응.
그래서 마음껏 들어올 수 있습니다. 네, 3개월 동안 진짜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다른 의미로 기억되는 날이기도 한데 벌써 11주기가 되었네요.
어.
네, 잊지 않겠습니다. 귀한 발걸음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첫 공 소감이 끝났습니다. 야, 내가 굉장히 뭔가 나도 써왔어야 될 것 같네.
아니요.
<laughs>
저 진짜 까먹을 것 같아서.
나는 다 까먹는데. 어쨌든 잠깐 우리 한번 우리가 앵콜을 하기로 되어 있죠? 네, 잠깐 같이 놀아볼까요? 이 앵콜도 촬영을 하는 건가? 아니구나. 아, 집어넣을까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거 V네.
W.
옛날에 뭐 이런 거 해갖고 뭐 있지 않았어요, 옛날에?
형이
뭐였지?
나왔는데 이제 졌어요.
아, 내가 큰 죄를 지었구나. 자, 다시.
후!